경남제약은 경상남도 의령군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경남제약은 2023년 12월 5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30.00% 상승한 1,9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11월 6일 대비 약 14.54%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1월 3일 3,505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26일 1,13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11월 1일 7,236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0월 30일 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경남제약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7.41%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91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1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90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3년 11월 15일 가장 많은 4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3년 11월 22일 가장 많은 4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2.41%에서 약 3.2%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4월 17일 약 4.47%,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1월 13일 약 0.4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591억 원이며
2015년 390억 대비 약 51.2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59억 원으로
2015년 68억 대비 약 마이너스 187.08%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0.06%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91억 원으로
2015년 21억 대비 약 마이너스 534.94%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5.53%입니다. 경남제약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7.36배이며 지난 2015년 37.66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19.53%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61배이며 지난 2015년 4.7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87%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5.31%, ROE는 마이너스 8.34%입니다.
경남제약의 시가총액은 675억 5,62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84위, 코스닥 종목 기준 1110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86위입니다. 매출액은 591억 3,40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79위, 코스닥 종목 기준 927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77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9억 4,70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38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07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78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91억 8,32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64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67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75위입니다. 지난 3년간 경남제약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8월 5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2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